네, 안녕하세요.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한재우입니다. 우리는 지금 곡구아춘 생활 독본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책에서 부를 쌓는 비결에 대해 곡구아춘이 가르친 메시지를 나눠드립니다. 우선 그는 지금 가난한 환경이라고 해서 비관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어려운 환경에 있을수록 큰 힘을 끌어낼 수 있기 때문이죠. 성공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강한 신념은 커다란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그 에너지가 성공과 부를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부를 쌓기 위해서는 우선 성공하겠다, 부를 이루겠다라는 태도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방향이 중요합니다. 재미있는 것은 다른 영적 가르침에 기반한 자기개발 서적에도 똑같이 나오는 말이지만요. 돈 자체를 목표로 하지 말라고 해요. 돈이 아니라 세상에 기여할 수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춰라. 그러면 돈은 따라온다 라는 attitude죠. 곡구아춘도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세상에 더 많은 부유함을 나누어 주어라. 그러면 부유함이 우리들에게 돌아온다. 여기서 나는 나누어 줄 것이 없는데 나는 기부하고 싶어도 돈이 없어 라고 움츠러든 마음이 드실지도 모르겠는데요. 곡구아춘이 이야기하는 베풀라라는 말의 뜻은 꼭 돈을 베풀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돈이든 무엇이든 상대에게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베푸는 일이 핵심이죠. 직접 들어보시죠. 시작하겠습니다. 가난한 사람이라도 비관할 것이 없습니다. 힘이라는 것은 곤란한 일을 당해서 그것을 이겨냈을 때 얻어지는 겁니다. 약한 상대만을 골라 경쟁하고 있어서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최대한의 힘을 끌어낼 수 없습니다. 있는 힘을 다 드러내는 것에 의해서만 그 사람의 힘은 발달하고 그 다음에 힘을 낼 때는 한층 더 큰 힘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난한 집에 태어났다고 하는 것은 결코 자신에게 있어 불행한 일이 아닙니다. 이렇게 많은 돈이 있는데 왜 일을 해야 하나? 뭐든지 살 수 있는 돈이 있는데 왜 공부를 해야 해? 라면서 공부도 하지 않고 일도 하지 않은 탓으로 타락해버린 사람이 많습니다. 이와 같은 의미에서 생각해 보면 가난하다는 것은 결코 인간에게 있어 불행한 것이 아니에요. 빈곤에서 벗어나고자 하면서 열심히 일한 덕분으로 자신에게 잠재되어 있는 힘을 끌어내게 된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부자는 3대를 가지 못한다는 말이나 많은 돈이 있으므로 편리하고 유리한데도 번창하지 못하는 것은 돈이 있기 때문에 노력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해서 나태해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사람은 모처럼 부자라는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무일푼에서 노력해서 출세한 사람보다 약하게 되고 맙니다. 그렇다고 해서 가난뱅이가 부자보다 꼭 좋다는 말은 아니에요. 가난이 가치가 있다는 것은 돈이 필요하다라는 절체절명으로 압박해오는 힘에 자극받아서 좋든 싫든 간에 자신의 힘을 최대한 발휘하도록 길들여지게 된다는 점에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스포츠 경기에서 반드시 이겨야 하는 상대가 있을 때 좋든 싫든 연습을 하다 보면 힘이 길러지는 것과 똑같습니다. 가난하다고 하면 어떻게 해서든지 그걸 극복하겠다고 여러 가지 지혜를 짜냅니다. 그것이 대단히 고마운 것으로서 결과적으로 자신의 지혜가 발달하고 그 지혜를 여러 가지 방면에 응용할 수 있으므로 가난으로 단련된 사람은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에 대해서도 부자로서 단련되지 않은 사람보다 생각이 자유자재합니다. 그러므로 이미 부유한 가정에 태어난 사람들도 나는 부자니까 노력하지 않아도 돼 라는 생각을 하지 말고 공부도 일도 열심히 하는 것이 자신의 능력을 연마하기 위해서지 결코 돈을 위해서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될 수 있는 한 모든 방면의 취미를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고 스스로 재능이 있다고 생각되는 일을 열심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유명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미국의 한 큰 철도회사의 사장이 특별히 만든 기차를 타고 시찰 여행에 나섰습니다. 어느 곳에 갔더니 그곳에서 노선을 보수하는 일꾼들이 곡괭이를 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있었죠. 사장은 기차를 멈추고 내려서 작업 상황을 보기 위해 작업원들이 일하는 곳으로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한 남자가 다가와 사장에게 아른 체를 했어요. 보니까 그 사람은 소년 시절부터 절친했던 친구로서 한동안 함께 철도 건설 현장에서 일한 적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지금도 철도 작업원으로서 노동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가 말했습니다. 자네는 무척이나 출세를 했군. 우리 둘 다 몇 년 전에는 하루에 3달러를 받으려고 일했었지. 그 말을 듣고 사장은 빙그레 얼굴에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 그랬었지 라고 대답을 했지만 이 사장은 마음속으로 나는 결코 자네와 같지 않았어. 자네는 하루에 3달러를 받기 위해 일했을지 모르지만 나는 그때나 지금이나 철도를 위해 일하고 있다네 하고 생각했습니다.
이 점이 한 사람은 지금까지 철도 작업원으로 일하고 있고 다른 한 사람은 어느 틈엔가 큰 철도회사의 사장이 되어 있는 차이를 만든 원인인 것입니다. 3달러 받으려고 일하고 있는 사람은 받자 받자라는 생각에서 일하고 있는 것이고 무엇인가 베풀려고 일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때나 지금이나 철도를 위해 일하고 있는 총재는 철도를 위해서 베풀자 베풀자라고 생각하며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베풀면 베풀어진다 라고 하는 마음의 법칙에 따라서 그 사람에게는 철도회사의 사장이라는 지위가 베풀어진 것입니다. 공부를 할 때도 점수를 잘 받자라고 생각해서 공부하거나 이 학교를 졸업해서 최대한 월급을 많이 받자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해서는 정말로 훌륭한 성적은 올릴 수 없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하고 있는 공부에 자신의 생명을 다 바쳐야 합니다. 자신의 생명을 공부하는 데 다 바칠 때 공부를 한층 잘할 수 있게 됩니다. 높은 지위에 올라 돈을 많이 벌자라고 생각하기보다도 세상 사람들을 위해 무엇인가 이득이 되는 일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면 하고 있는 공부도 잘 되고 학교를 졸업한 뒤의 일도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라 이 세상에 도움이 됨과 동시에 자신도 크게 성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 부가 인간의 약삭빠른 꾀에서 온다고 하는 등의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부는 신에게서 오는 것이므로 신과 같은 생각, 사람을 위한다 라는 생각을 갖는 것에 의해 이룰 수 있습니다. 마음속에 생각한 것이 형태로 나타난다는 게 마음의 법칙입니다. 지금 아무리 가난해도 나는 가난하다라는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만일 자신이 가난하다고 생각하기 시작하면 마음의 파장에 의해 가난의 파장을 끌어당겨서 자신을 가난하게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그것보다는 나는 신의 자식이다, 나는 이미 부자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면 자연히 돈이 모여오게 되는 것입니다. 부라고 하는 것은 생활에 도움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지폐나 동전 자체는 부가 아닙니다. 돈이 부라고 생각되는 것은 생활에 도움이 되는 것을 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즉, 다른 사람의 생활에 도움이 되는 것을 이 세상에 내보내면 내보낼수록 그 사람에게는 부가 더 많이 베풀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활에 도움이 되는 것을 베풀지 않고 있으면서 단지 착하고 정직하게 살기만 해서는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부유하게 되려고 생각하는 사람은 될 수 있는 한 많은 사람들의 생활에 도움이 되는 것을 발명하고 제작해서 그것을 팔아야 합니다. 10사람을 기쁘게 하면 10사람의 기쁨이 그 보수로서 우리에게 베풀어져 올 것입니다. 10,000명을 기쁘게 하면 10,000명의 기쁨이 그 보수로서 우리에게 베풀어져 올 것입니다. 이쪽에서 베푼 만큼 다시 우리에게 베풀어져 오는 것입니다.
그것을 모르는 사람은 베풀지 않을 뿐만 아니라 될 수 있는 한 적게 베풀고 될 수 있는 한 많이 얻으려고 합니다. 그것은 도둑 심보입니다. 빼앗으려고 하는 자는 빼앗기게 되어 있습니다. 빼앗는 마음을 이쪽에서 일으키면 상대편에서도 빼앗는 마음을 일으키게 됩니다. 베푸는 마음을 이쪽에서 일으키면 저쪽에서도 베푸는 마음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 세상의 전쟁은 베푸는 마음에서 일어난 것이 아니에요. 모두 빼앗는 마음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믿든 믿지 않든 법칙은 항상 작용합니다. 항상 자기 자신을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세요. 자신은 신의 자식이고 틀림없이 훌륭하게 성장한다고 믿으십시오. 인간이 훌륭해지기 위해서는 밝은 마음으로 언제나 그 훌륭한 것을 마음속에 계속 생각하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인간은 항상 마음속에 계속 가지고 있는 생각대로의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늘 생각하지도 않고 잊고 지내는 것은 차츰 그 모습이 사라져 흩어져 버립니다. 나쁜 일을 생각하지 맙시다. 상대의 나쁜 점도 생각하지 맙시다. 자신의 나쁜 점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점만을 언제까지나 생각합시다. 네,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곡구아춘 생활 독본 나눠드렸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유튜브 채널 재우의 서재, 네이버 블로그 허생의 즐거운 편지, 카카오 브런치 한재우 브런치, 인스타그램 해시태그 재우의 서재 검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해야 하는 일과 하고 싶은 일 사이에서 고민하며 쓴 제 첫 번째 에세이 노력이라 쓰고 버티기라 읽는, 공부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 어떻게 공부하는 게 효과적인 설명한 혼자하는 공부의 정석, 그리고 책상에 올려두기만 해도 공부하고 싶어지는 365 혼공 캘린더, 아직 읽지 않으셨다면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